이걸 걸쳐놓은 건데 이게 벌어지게, 얘를 벌어지게 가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앉을 때 선생님 다시 앉아보세요. 중요한 게 뭐냐, 이게 골반이 이쪽 이렇게 돌아가 있어.
네.
본인이. 그러면 이렇게 허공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본인이 피드백 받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네.
엎드려 볼까요? 네발기기.
여기 앉으세요.
선생님 이쪽으로 이거 좀 찍어주세요. 네발기기 자세에서 지금 집에서 하시기 좋은 동작이 뭐냐면 힙 힌지 여기를 접는데 뒤로 이동. 이걸 할 때 여기를 어떻게 접는다. 그렇지. 엉덩이를 벌려준다. 다시 내쉴 때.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선생님 여기가 펴져야지. 그렇지. 펴져야지 쭉. 그러려면 여기 손이 어떻게 돼야 돼? 여기에 밴드가 있다. 내가 아까 했던 웰빙밴드처럼 밀어낸다. 그렇죠. 다시 돌아왔는데 힙 힌지예요. 여기가 접히는 거고 오른쪽 왼쪽을 똑같이 우리가 조정할 수 있죠. 그쵸? 닿는 면이 많으니까 여기를 잘 접어서 똑바로 가야 돼. 똑바로 이쪽으로 자꾸 돌아간단 말이에요. 똑바로 가게끔 하면서 여기 말렸잖아. 말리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얘를 벌린다. 벌린다. 좌골결절을 얘가 들어준다. 힙 소켓에 대퇴머리가 잘 들어갈 수 있게끔 된다. 본인이 인지하면서 쭉 어떻게 해야 돼? 여기를 펴야지. 만세할 때처럼. 여기를 마는 게 아니라 여기를 마는 게 아니라 오케이. 이렇게 해서 휴식 취해도 좋아요. 이 상태에서 선생님 발을 여기다 걸고 쭉 해서 무릎을 들어 올리면 뭐가 될 수 있어? Down dog까지도 연결할 수 있어요. Down dog까지. 근데 그건 요번엔 무리고 이렇게 해서 휴식 자세 취해줘도 이쪽이 아주 편안해. 밴드를 밀어내듯이 손은 active finger 쭉 다시 처음 자세 돌아오고 요 느낌으로 이제 일어나 볼게요. 일어나서 그 느낌으로 발을 무릎은 두 번째 발가락 요 상태에서 힙 어떻게 하라 그랬죠? 힙 힌지 좌골결절 벌리면서 앉고 깊게 들이면 허리 이렇게 되는 거라기보다는 여기만 돌아가는 거고 여기는 안정감 있어야 돼요.
벌리면서
그렇지. 여기는 여기 접어와서 잠깐만 여기를 제끼는 게 아니라 여기만 pelvic만 골반만 벌려서. 그렇지. 근데 여전히 이렇게 돌아가요. 이 돌아가는 거에 대한 인지는 선생님이 잘 돼 있어야 되고요. 거울 보고 하시면 좋겠어요.
네.
깊게 들이마시기 내 몸은 풍선. 살짝 오줌 참기 똥 참기 내쉬는 호흡에 어깨 귀 등짝 조여서 끌어내리기 만세. 아까 했던 동작 만세 하고 어떻게 한다? 발바닥 전체를 꾹 밀어내면서 쭉 일어나는 거야. 이때 여기 말려있는 게 아니라 아까처럼 배 내미는 게 아니라 여기 복근이었죠? 이렇게 요걸 내리면서 횡격막이 스트레치 돼서 올라갈 때 복벽이 밀어 넣어서 쭉 내장기를 밀어 올려주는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제껴지거나 그러지 않고 여기가 전체가 힘있게 쫙.
잘 모르겠.
손바닥에서부터 어깨뼈. 여기가 이렇게 들리면 안 된다고.
음,
그래서 이거야.
음,
다시 앉아봐요. 앉았다가 고개 들어야지. 그렇지.
음.
그리고 여기에서 목 뒤에다가 걸고 앞으로 나란히 이 상태에서 선생님 저보세요. 내가 쓰던 밴드가 어디 갔지? 아, 여기 하나 더 있죠? 이거 뺄게요. 지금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찍고 돌아오고 할 때도 그냥 이게 아니라 지금 스쿼트 할 때처럼 힙 힌지로 살짝 이쪽은 지지하고 앞으로 찍는 거예요. 훨씬 쉽지? 돌아오고 옆으로 찍고, 그리고 얘도 조금 더 힘있게 견갑대 손바닥 이렇게 제껴졌잖아 지금.
앉아, 앉아.
힘있게. 그러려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좀 더 중심 잡기 쉽지? 돌아오고 뒤로 찍고 돌아오고 발 바꿔서 앞으로 찍고 돌아오고 옆으로 찍고 돌아오고 뒤로 찍고 돌아오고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자꾸 내려가면 내가 시선이 같이 내려가죠. 살짝 scaption이라고 하는데 어깨뼈가 이렇게 뻗어나가는 이 위치가 어깨뼈 scapula의 위치로도 좋고 전거근 활성화, 목의 안정화에도 딱 좋아. 손가락 그치? 쭉 아까 바닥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그리고 목은 뒤로 살짝 저항, 턱은 당기고 심부 전방선 자연스럽게 활성화돼서 여기에서 중심 잡기가 훨씬 쉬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뻑뻑한 선생님 뻑뻑한 손가락 계속 꼼지락꼼지락 운동할 때마다 해주시고.
계속 이걸 이렇게 유지해야 되는 거죠. 자꾸 이렇게 손이
제껴지죠. 제껴지는 걸 유지하려고 하는 걸 너무 억지로 하실 필요도 없고 너무 힘들면 요 정도 하세요. 너무 힘들면. 그리고 목